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하 십일월 삼일 오늘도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정말 짧은 시간입니다, 여러분. 최소 시간이니까요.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만나셨으면 좋겠고, 조금 더 결단하시고 시간을 내실 수 있는 분들은 사도신경 찬송 마음껏 하시고 또 말씀 묵상, 기도도 또 충분히 하시고요. 그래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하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혹시나 신앙생활 오래 쉬셨다가 우연히 또 주동하 접하게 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또 매일매일 주님 만나시면서 신앙이 회복되시기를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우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겠는데요. 다른 기도 제목들은 좀 다 뒤로 밀어놓으시고 이 시간은 오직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침묵으로 기도합니다. 네, 시간 말씀 묵상합니다. 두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사기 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고요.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그녀는 잔치가 열리는 칠 일 동안 그 앞에서 울었습니다. 그러다가 칠 일째 되는 날 삼손은 아내가 자꾸 졸라대는 통에 그녀에게 그만 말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자기 백성에게 수수께끼의 답을 알려주었습니다. 칠 일째 되는 날 해, 해질 무렵 그 성읍의 사람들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꿀보다 더 단 것이 무엇이냐? 사자보다 더 센 것이 무엇이냐? 삼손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을 갈지 않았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알아맞히지 못했을 것이다. 다시 읽겠습니다. 그녀는 잔치가 열리는 칠 일 동안 그 앞에서 울었습니다. 그러다가 칠 일째 되는 날 삼손은 아내가 자꾸 졸라대는 통에 그녀에게 그만 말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자기 백성에게 수수께끼의 답을 알려주었습니다.
칠 일째 되는 날 해질 무렵 그 성읍의 사람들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꿀보다 더 단 것이 무엇이냐? 사자보다 더 센 것이 무엇이냐? 삼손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을 갈지 않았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알아맞히지 못했을 것이다. 네, 하나님 말씀 간단하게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보면요. 자, 이전에 혹시 생각나십니까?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수수께끼를 내었습니다. 자신의 경험에 의지해서 낸 문제이기에 알 길이 없겠죠. 어떻게 맞춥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아내에게 협박을 했고요. 그래서 그 아내는 지금 칠 일 동안 계속 울면서 답을 알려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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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통에 삼손이 말해주고 말았고, 당연히 협박을 받은 블레셋의 아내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민족들에게 알려준 것이죠. 근데 그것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이제 삼손에게 분노한 일이었죠. 내 암송아지, 암송아지가 아니었으면 너희가 알지 못했으리라 그렇게 이야기하며 분노하고 있는데요. 자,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묵상하고요. 또 하나님 마음, 또 그 마음 뜻을 알았다면 하나님 말씀에 또 아주 작은 것이라도 실천해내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면서 하나님 마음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네, 삼손은요 지금 계속 하나님 뜻을 묻고 그 뜻에 따라서 행하기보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의 감정대로, 그의 정욕대로, 그가 하고 싶은 대로 계속해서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하나님 뜻이 아닌 죄의 길로 가게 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그리고 또 부정한 것들을 만지게 되고 이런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들, 예, 사단이 기뻐할 일들, 하나님께로 점점 멀어질 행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행동들이, 그 선택들이요, 감정에 이끌려서 했던 그 선택들, 그것들이 어떤 결과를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까? 결국은 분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어찌 보면 당연하겠죠. 이방 여인이 또 이방 사람들에게 또 협박을 받는 것, 그리고 그것 때문에 또 자기의 민족에게 또 설 수밖에 없는 것, 어찌 보면 이런 것들이 당연한 것들인데 이제 자신의 정욕에 이끌려서 그것을 했을 때 그 모든 것들이 그 감정들 때문에 이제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도 전혀 알지 못한 상태에서 그냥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하게 되어버린 것이죠. 그 결과는 분노만 지금 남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 다양한 직업군이 있고 그 직업군들 안에 또 일을 할 때는 매뉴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매뉴얼이라는 것이 왜 있습니까, 여러분? 그 매뉴얼대로 할 때에 우리의 실수를 줄이게 되고 또 우리가 또 일을 효율에, 일의 효율을 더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매뉴얼이 있습니다. 우리 다 초짜잖아요. 초행길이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 매뉴얼이 필요합니다. 이 매뉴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뜻. 자, 우리에게는 또 말씀이죠. 그죠? 예, 삼백육십오 일 우리가 늘 하나님 붙들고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하는 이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발버둥 쳐야 하는 이유, 이것이 우리의 매뉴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에도 내 감정대로 말씀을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뜻하는 대로 말씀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대로 내가 이 말씀을 보고 그것을 가지고 그 말씀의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낸다면, 때로는 우리가 말씀을 보아도 해결이 잘 안 될 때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답을 주실 때까지 멈춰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때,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는 그때 우리가 한 발 한 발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하고 걷기 원하고 결정하기 원하고 선택한다면 우리의 감정에 이끌린 삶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주시는 신령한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고 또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감정에 이끌린 삶은 많은 실수를 범하게 되고 죄를 짓게 되고 분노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이끌린 삶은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기에 하나님께서 선하고 가장 최선의 길로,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감정에 이끌린 삶, 하나님에 이끌린 삶, 어떤 삶을 원하십니까? 오직 하나님께 이끌려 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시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말씀을 적용하기 원합니다. 어떻게 살겠습니다. 그렇게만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행동, 아주 작고 사소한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 행동을 결단하시고 오늘도 실천해 보시는, 순종해 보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